정의당 청년대변인 강민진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활동 지원 연령 제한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칠일 한강대교 북단에서부터 노들섬 방향으로 한강다리를 기어 행진하는 중증 장애인 오십여 명의 시위가 있었던 날입니다. 우리가 기어서 가는 것은 우리를 시설과 집구석에 소외시키고 가버리는 세상을 멈추기 위함이다. 당시 이분들은 이렇게 투쟁의 이유를 밝히면서 장애인 활동 지원 보장을 국가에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이천칠 년 사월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가 최초로 시행되었습니다. 시설과 집구석으로 소외되지 않고 생물적 삶뿐만 아니라 사회적 삶을 살아가기 위해 장애인들이 투쟁하여 쟁취한 권리가 바로 국가가 보장하는 활동지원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장애인에게 목숨과 같은 이 활동 지원을 현 제도는 육십오 세까지만 보장하고 있습니다. 활동 지원 수급을 받던 장애인이 육십오 세가 되면 노인 장기요양 수급 심사를 받기, 받아야 되는데 하루 이십사 시간 활동 지원을 받던 최중증 장애인이 육십오 세가 넘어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면 하루 최대 네 시간만 활동 지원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육십오 세가 넘은 장애인은 일상생활을 포기하거나 노인 요양시설에 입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활동 지원을 받으면 충분히 자립이 가능한데도 자신의 의사에 반해 요양시설에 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내몰리는 것입니다. 이 제도가 장애인에게는 현대판 고려장이나 다름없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활동 지원 연령을 육십오 세 미만으로 제한하는 법을 폐지할 것을 요구하면서 장애인 당사자들이 릴레이 단식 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육십오 세까지 남은 날들을 카운트하면서 시설에 가느니 여기서 죽겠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우리 당 윤소하 원내대표는 장애인 활동지원 연령 제한을 폐지하는 장애인 활동지원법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상임위 계류 중인 이 법안이 이제는 제대로 논의되고 통과돼야 합니다. 보건복지부에게도 이 문제를 해결할 책임이 있습니다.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장애인의 인권 역시 육십오 세에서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